안녕하세요. 건축설계 이 반 박수린입니다. 제 설계 컨셉은 만남 그리고 공간입니다. 학교 내 종교시설에서의 만남은 사람들의 지친 마음을 위로해주고 마음의 안정을 갖도록 해줍니다. 제 종교시설에서는 두 가지의 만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먼저 위안의 장에서는 자연을 끌어들인 공간에서 신과의 만남을 가지게 되고, 소통의 장에서는 사람들과 만나 소통과 교류를 하게 됩니다. 제가 선정한 사이트는 몽마르트 언덕 옆 잔디밭으로 수목의 분포도 그리고 도로와 인접한 정도에 따라서 성격이 다른 두 개의 외부 공간이 나타납니다. 사람들의 접근성이 좋은 외부 공간과 자연으로 둘러싸여 조용한 외부 공간, 이렇게 성격이 다른 두 개의 외부 공간이 생기게 됩니다. 또한 건물을 샛길 쪽으로 붙여 배치를 함으로써 샛길을 외부 진입 동선으로 이용할 수 있게 하였고, 이 샛길을 통해서 건물로 출입이 가능하게 됩니다. 먼저 공간 구성 다이어그램입니다. 주출입구를 따라 홀로 들어가면 대예배실과 평안실, 카페테리아 등 각 실로 이동을 할 수 있도록 공간을 구성했습니다. 다이어그램을 바탕으로 각 실은 이렇게 배치가 되었습니다. 먼저 대예배실은 사람들의 접근성이 높은 곳보다는 자연과 인접해 빛을 받을 수 있는 남향으로 배치를 했고, 수목과는 거리를 좀 두어서 빛을 적극적으로 끌어들일 수 있게 했습니다. 그리고 예배실과 도로가 인접한 부분은 수목으로 둘러싸 사람들의 동선이 주출입구로 향하도록 했습니다. 평안실은 창을 통해 자연을 바라보며 마음의 안정을 취할 수 있도록 배치했습니다. 또한 이렇게 배치를 함으로써 생기는 성격이 다른 두 개의 외부 공간은 야외광장과 자연 속 명상 공간으로 지정했고, 이 두 공간은 건물 매스로 인해서 완전히 분리가 되도록 했습니다. 카페테리아는 야외광장과 샛길을 향해 열려있게 됩니다. 샛길에서는 카페테리아와 부출입구를 통해 건물 내부로 진입이 가능하며, 성격이 비슷한 다목적실과 카페테리아는 소통의 공간이 이어질 수 있도록 한쪽으로 배치를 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교육실과 화장실 그리고 창고도 각 실의 목적과 쓰임에 맞게 배치를 했습니다. 평면도에서 제 컨셉인 소통의 장과 위안의 장, 이렇게 두 가지 만남의 공간은 이렇게 분류가 됩니다. 다음으로 단면도입니다. 야외광장 쪽은 여러 사람들이 앉을 수 있는 데크를 두었고, 자연 속 명상 공간에는 혼자만 앉을 수 있는 평상을 두어 두 공간을 대비시켜줬습니다. 다음은 홀부터 부출입구까지의 단면과 홀부터 예배실까지의 단면이고, 서측 입면에서 주출입구와 카페테리아는 이렇게 나타납니다. 그리고 남측 입면을 보시면 대예배실과 평안실의 창을 달리하여 자연과의 만남에 있어서 두 공간의 차이를 두었습니다. 다음은 모형입니다. 이 사진은 서측 입면과 주출입구에서의 모습입니다. 다음으로 대예배실과 평안실 내부에서의 모습이고, 앞에 두 사진은 카페테리아의 입면이고 샛길에서 부출입구를 통해 건물로 진입할 때의 모습과 데크에 앉아서 야외 공연이나 버스킹을 관람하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또한 카페테리아는 이렇게 통 유리창으로 되어 있어 야외 광장에 열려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다음은 모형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.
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